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란털의 냥이 우명수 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선생님 되게 기분 좋아 보이는 거 느껴지나요? 어, 지난주에 우리 학교 친구들이 등교를 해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수업을 일주일 동안 했습니다. 어, 수행평가 주간이라서 시 암송을 했는데요. 친구들의 목소리를 듣는 거, 친구들의 이야기, 경험들을 듣는 거, 또 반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이 시간을 보내며 소통하는 거, 그런 시간들이 너무나 값지고 소중하고 또 행복하게 만들어졌던 한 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는 것도 행복하지만 그 등교했을 때 만났던 추억이 또 가슴속에 남아서 더 즐겁게 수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등교 수업 와중에도 선생님이 계속 고민을 했던 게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낯선 문법, 어려운 문법을 우리 친구들에게 조금 더 쉽게, 조금 더 친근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을까? 그거를 고민하면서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하게 되는 것처럼 문법도 사랑할 수 있도록 길을 안내하기 위해서요. 문법, 사랑. 자, 문법이란 단어는요, 국어에서 가장 구조적이고 체계적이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단원이에요. 여러분들이 개념과 기준과 종류들을 명확하게 익혀준다면요. 하나의 조언을 더 더할게요. 여러분들, 문법은요, 이해가 기본, 그 다음 암기입니다. 대부분 암기로 들어가면요, 양이 너무 많아져요. 이해 후 암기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전 공부했던 문법 강의 영상에서도 이해할 수 있게 원리 중심으로 설명을 했던 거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해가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이해를 하게 된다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자동으로 암기됩니다. 이해한 건 머릿속에 자동으로 남거든요. 근데 그렇게 노력했어도 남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해도 해도 시험 기간 올 때까지 안 되면 그건 일단 외워야 돼요. 근데 대신 외울 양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도 언젠가 이해한다면 나중에 여러분들 외울 양은 훨씬 더 줄어들 거예요. 딱 누르면 내 지식이 나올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이번에 선생님이랑 함께 나갈 문법, 음운 변동 단원도 이해 그리고 암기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합시다. 이번 수업을 나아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떠올려 둬야 될 거, 머릿속에 이해하고 있어야 될 거는 뭐냐? 첫 번째, 음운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두 번째, 우리 국어의 음운 체계는 어떻게 되지? 종류는 어떻게 되고 기준은 뭐지? 이런 것들을 살포시 떠올리면서 우리 오늘 수업을 들어가야 합니다. 준비가 됐다면 선생님이 나눠준 국어 수업 음운의 변동 프린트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전체 안내가 되어 있는 단원 안내 프린트 단면짜리 그것도 준비해 주세요. 자, 준비하고 있죠? 준비가 다 된다면 우리 함께 음운의 변동을 사랑스럽게 시작해 봅시다. 준비 끝났죠? 같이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요 프린트 있죠? 우리가 국어 음운의 이해라는 제목으로 소단원 일 국어의 음운 체계와 소단원 이 국어의 음운 변동을 배우기로 했었죠? 근데 지난 강의들을 통해서 소단원 일 국어의 음운 체계를 끝냈어요. 중학교 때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 그리고 머릿속에 꼭꼭 넣는 시간이었죠? 이해 중심으로요. 그렇다면 이제 국어의 음운과 음운 체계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우리가 이번에 할 거는 요 우측편에 있는 박스 소단원 이 국어의 음운 변동입니다. 이제야 비로소 우리는 고등학교에서 배울 국어의 음운 변동 단원을 시작할게요. 그렇다면 어떤 내용이 있는지 읽어봐야겠죠? 그리고 요 단원의 학습 목표는 뭔지 요 위에 학습 목표 이 번에 나와 있겠죠? 그럼 우리 학습 목표가 중요하겠죠? 거기에 배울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한 줄로 압축된 거예요. 그럼 학습 목표를 집에 있는 여러분들도 큰 목소리로, 선생님도 큰 목소리로 함께하며 머릿속에 넣어봅시다. 자, 학습 목표 박스에 이 번입니다. 자, 우리 함께 소리내어 읽어봅시다. 시작! 이. 음운 변동에 내재된 원리와 규칙을 탐구할 수 있다. 자, 음운 변동에 내재된 그 속에 들어있는 원리, 원리 동그라미 쳐줘야겠죠? 중요해, 원리. 우리가 알아봐야 할 거잖아요. 그리고 그 원리를 통해서 규칙을 도출할 수 있는 거예요. 원리와 규칙의 포인트. 자, 그럼 요 박스로 가볼까요? 소단원 이, 국어의 음운 변동, 문법냥이 안내. 국어 문법은 왜 배울까요? 그저 이론을 달달 암기하는 것이 문법일까요? 그래왔니? 이해해왔니? 자, 어쨌든 아휴, 고리타분해. 암모나이트 화석 때 얘기하고 있어. 옛날 공부 방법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그건 문법이 아니에요. 실생활 포인트죠. 실생활 밑줄. 실생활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우리말, 우리 글을 사용하는지 알아보는 것. 그것이 문법입니다. 문법이에요. 자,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실생활에서 더 잘 말하고 쓰기 위해서 문법을 배운다는 거죠. 세 글자로 하면 실용적인 게 목적이라는 거예요. 실용적.
그렇다면 문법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가 어떻게 발음하는지 발음의 별표. 자, 어떻게 발음해야 표준 발음인지, 의사소통이 잘 되는지, 어떻게 발음할지를 음운 변동을 탐구하며 알아봅시다. 자, 우리가 발음에 별표 쳤죠? 근데 그 발음에 맞춰서 표기도 신경 써줘야 돼요. 그래서 맨 끝에 표기 쓰고 별표까지 쳐주면 우리가 이 단원에서 배울 것들이 정해집니다. 음운 변동, 그리고 발음과 표기. 음. 그럼 아래로 내려가면 소단원 일, 이를 소개하는 글을 좀 더 읽어볼까요? 자, 요 밑에 있는 국어의 음운 변동 부분입니다. 국어의 음운 변동. 살림과 삼림의 발음은 어떻게 다를까? 국밥이라고 적을까? 국밥이라고 적을까? 다른 사람과 원활하게 의사소통하려면 밑줄. 다른 사람과 원활하게 의사소통하려면 여기에 별표. 자, 우리가 배우는 목적이에요. 적읍시다. 우리의 배움 목적입니다. 의사소통을 더 잘하기 위해 실용적 실생활. 자, 의사소통하려면 발음 동그라미, 표기 동그라미. 발음과 표기를 어떻게 해야 할까? 매일 사용하는 우리말이지만 올바른 발음이나 표기법이 무엇인지 헷갈리거나 우리 자주 그러죠? 카톡이나 페메에서 할 때나, 그죠? 그리고 실제 우리 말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럴 때 헷갈리거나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못하다고 느낀 경험이 누구에게나 있을 것이다. 실생활에서 늘 겪는 일이죠. 대표적으로 이번에 우리 발표할 때 친구들이 시의 구절, 시에 나오는 구절을 시구라고 발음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근데 명확한 발음은 시구예요. 내가 인상 깊은 시구는 음, 실생활에 진짜 나타나잖아요. 그렇죠? 자, 이 단원에서는, 그럼 이 단원에서는, 이 단원에서는 우리말에 나타난 음운 변동의 기본 원리를 탐구. 자, 여기에 밑줄 두 줄. 우리말에 나타난 음운 변동의 기본 원리를 탐구. 기본 원리를 탐구해요. 그리고 이를 통해 국어의 올바른 발음과 표기를 배우고 실제 언어 생활에서 활용해보자. 그럼 실제 언어에서 잘 지키고 혹은 틀리는 것들이 많이 나오겠네. 이를 바탕으로 국어를 사랑하고 국어 발전에 참여하는 태도를 기를 수 있다. 자, 그런 것들을 아는 거에서 그치지 말고 실제 내 속에 내면화시켜서 평상시에도 할 수 있도록 태도와 자세를 기르자는 거죠. 그럼 우리 이 단원에서 배울 게 어느 정도 정해졌죠? 음운 변동이란 무엇인가? 어떤 종류가 있을까? 그럼 각 음운 변동에는 어떤 원리가 담겨서 음운 변동이 발생하고, 그럼 그 원리들을 통해서 규칙을 도출해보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실제 발음에서 찾아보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음운 변동, 그 찬란하고 영롱한 개념에 대해서 함께 알아봅시다. 출발해 볼까요? 파란털의 냥이 문법호 여러분들과 함께 항해 시작하겠습니다. 이 국어의 음운 변동, 아래에 있는 학습 목표 두 문장이 있죠? 일 번, 이 번. 이거는 우리가 아까 함께 큰 소리로 읽었던 대단원 학습 목표 이 번과 관련이 있죠? 그 이 번 학습 목표를 구체화시킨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세요. 그럼 우리 이 단원을 살포시 들어가야겠죠? 낯설지 않게, 익숙해지게 그림과 함께 출발해 봅시다. 자, 소단원 열기. 다음 만화 보고 물음에 답해보자. 자, 방송이 나옵니다. 학교인가 봐요. 박민아 학생은 지금 곧 방송실로 와주세요 했더니 방송실에 학생이 세 명이 왔네. 박민아랑, 박민아랑, 박미나랑. 그치? 자, 선생님이 예, 예, 예를 발음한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이 발음이 동일하게 방, 미, 나 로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생들이 소리만 들으면 어, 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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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온 거죠. 일 번, 방송실에 이름이 다른 세 학생이 함께 온 까닭이 무엇이냐? 발음이 박민아로 동일하기 때문이죠. 그쵸? 이 번, 발음과 관련하여 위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는지 말해보자. 이렇게 헷갈리는 경험은 아니지만 선생님이 들어가는 반 학생들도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두 명 한번 들어볼게요. 선생님이 가르치는 친구 중에 윤, 난, 아라는 친구가 있고 또 이, 미, 나라는 친구가 있어요. 어떻게 헷갈릴 수 있을까요? 발음이 나나는 윤나나라고 나요. 자, 미나는 이미나라고 나겠죠? 근데 이렇게 헷갈리는 거죠. 실제 윤나나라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럼 헷갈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민아라는 친구가 있으면 발음만 들으면 둘을 구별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사람의 발음뿐만 아니라 평상시에 단어들도 헷갈릴 수가 있어요. 발음이 같으면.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구별해야 될까? 해보자는 거죠. 그런 발음의 변화가 국어의 음운 변동입니다. 이쪽으로 넘어갑시다. 국어의 음운 변동입니다. 여러분들 진한 글씨로 일곱 글자가 국어의 음운 변동이라고 보이죠? 우리가 여러 시간 동안 배워가야 할 개념입니다. 중요한 내용이죠? 그리고 지난 음운 체계를 공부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밑에는 국어의 음운 변동을 설명한 글이 나와 있습니다. 이 글을 함께 이해하면서 음운 변동을 하나하나 알아갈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주목! 요 이쪽이 정말 중요해요.
왜냐하면요, 국어의 음운 변동이란 큰 제목 아래 국어의 음운 변동의 큰 틀, 큰 체계와 구조를 보여주는 페이지이기 때문이에요. 쪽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다시 한 번만 짚고 넘어갑시다. 선생님이랑 같이 문법을 할 때 문법이 왜 깐총하고 잘 정리되고 명확한 영역이냐? 그 이유는요, 문법은 해석하는 길이 있고 명확하게 떨어지는 개념들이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함께 짚고 넘어갑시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국어는 다 똑같지만 문법에서 잘 적용됩니다. 어떤 용어가 나와요. 어떤 단어나 용어가 나오면 첫 번째, 이 용어의 개념을 설명합니다. 이것은 이것은 무엇이다. 어쩌어쩌 어쩌하다. 두 번째, 그럼 이 용어의 기능이나 효과가 무엇인지 설명을 합니다. 혹은 이 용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설명합니다. 이 개념에. 혹은 이 개념 속에, 용어 속에 담긴 원리를 설명하기도 해요. 그럼 이런 설명이 끝나면 세 번째, 어떤 종류가 나옵니다. 이 용어에 해당하는 종류들. 근데 이 종류들은요, 기준에 따라서 나뉘어지죠. 기준에 따라서. 그래가지고 이 종류들이 샹샹샹샹샹 나오면 각도 용어에 이게 다시 용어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개념 일 번, 이 번, 삼 번을 과정을 겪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이 과정을 실제로 밟아가면서 문법을 깐총하게, 아름답게, 찬란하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일 단락, 이 단락, 삼 단락이 있는데요. 음운 변동 전 체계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이랑 선생님이랑 꼼꼼히 읽어서 정리한 다음에 한번 깐총하게 표로 만들어서, 구조도로 만들어서 최종 정리합시다. 그리고 각각의 음운 변동을 들어가도록 합시다. 여러분, 본문 들어갈게요. 여기입니다. 어떤 음운이, 어? 음운에 네모 표시되어 있는 거 보여요? 옆에 왼쪽 날개를 봅시다. 음운, 말의 뜻을 구별해주는 소리의 가장 작은 단위. 국어의 음운에는 자음, 모음, 소리의 길이 등이 있다. 선생님이랑 이전 수업 떠올리고 배웠던 거 기억한다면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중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이라 까먹을 수 있으니까 다시 떠올려주는 겁니다. 우린 이미 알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 음운 변동을 이해하려면 음운을 알고 있어야 된다. 자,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면 어떤 음운이 놓이는 환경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는 현상을 음운의 변동이라고 한다. 자, 우리 네모 쳐줘야 될 게 생겼네. 여러분들, 음운의 변동에 네모, 용어가 나왔네. 그럼 그 용어를 설명해주는 개념, 정의가 나오겠죠? 그게 앞에 있는 문장입니다. 어떤 음운이, 어떤 음운이 놓이는 환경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는 현상. 동그라미 일 번, 음운 변동의 개념이겠죠? 자, 중요한 거에 한번 동그라미를 쳐볼까? 음운이, 음운이 환경에 따라서 발음이 바뀐대. 음. 자, 요 정도 개념. 음운의 변동이란 음운이 어떤 특정한 환경에서 소리, 소리 나는 발음이 바뀐다는 거죠. 개념 나왔습니다. 나왔네. 그 다음 가볼게요. 음운 변동은 발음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 일어나기도 하고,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 기역이라고 표시합시다. 발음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 일어나기도 하고, 그 다음 표현을 명료하게 하여 뜻을 좀 더 분명하게 전달하기 위해, 이거는 니은입니다. 자, 발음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 표현을 좀 더 명료하게 하여 뜻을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여기가 여러분들 이 번이겠죠. 이 번 기능, 효과, 특성, 원리 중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혹은 원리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아니, 음운 변동 그래서 왜 일어나는데 뜻은 알겠어. 왜 일어나? 발음 쉽게. 두 번째, 표현을 명료, 명확하게. 다음 단락으로 넘어가 볼까요? 국어의 음운 변동은 일반적으로 교체, 탈락, 첨가, 축약으로 나눌 수 있다. 자, 여러분들 여기도 마찬가지네. 교체, 탈락, 첨가, 축약, 기역, 교체, 니은, 탈락, 디귿, 첨가, 리을, 축약. 그렇다면 여기에 동그라미 삼 번을 붙여준다면 종류겠네. 그쵸? 음운 변동의 종류에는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이 있단다. 맞죠? 근데 아직 안 나온 게 기준이 빠졌네. 기준은 나올 거 안 나올 거 살펴보면 되겠죠? 교체는 어떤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것이고, 아, 기준은 설명 안 하나 보다. 나중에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그럼 여기는 바로 교체는 하고 들어가네요. 그럼 교체가 다시 새로운 용어가 돼서 교체의 개념을 설명하겠네. 교체는 어떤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것. 자, 그 다음 탈락은 원래 있던 음운이 없어지는 것. 탈락. 그 다음 첨가는 없던 음운이 새로 더해지는 것. 첨가. 축약은 두 음운이 합쳐져 하나의 새로운 음운이 되는 것. 축약. 이러한 음운 변동을 간략하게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하면서 아래 표가 나오네요. 박스가. 음운 변동의 종류, 교체, 탈락, 첨가, 축약입니다. 교체, 탈락, 축약, 첨가 나오죠? 선생님이 좀 이따가 이 그림도 여러분들 참고하겠지만 선생님은 알파벳으로 표시해서 더 쉽게 한번 보여줄게요.
자, 그럼 마지막 단락으로 넘어갑시다. 음운 변동이 일어나는 단어 가운데 음운 변동의 결과, 자, 음운 변동의 결과가 표기에 반영되는 것도 있답니다. 표기에 동그라미 쳐야죠. 별표. 자, 음운 변동의 결과가 표기에 반영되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대. 자, 그렇지 않다는 거는 뭐야? 표기에 반영되지 않는다는 건 발음에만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발음에 나타나는 건 당연한 건데 발음 별표, 표기에도 나타나는 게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걸 잘 구별해둬서 우리 일상생활에 잘 사용해야 된다는 말이죠. 그렇지 않은 것도 있다. 음운 변동의 원리와 규칙을 이해하는 것. 자, 여기가 핵심이겠네. 자, 음운 변동의 원리와 규칙. 자, 음운 변동에서 우리가 알아봐야 될 건 원리. 왜 일어나는 거야? 규칙. 그럼 그 왜를 알았다면 어떤 일관된 규칙이 있지 않을까? 뽑아내보자 라는 거죠. 마치 과학과 같죠? 어. 원리와 규칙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말을 정확하게 발음하는 것뿐만 아니라 바르게 표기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자, 정확하게 발음, 그리고 바르게 표기. 두 개가 우리가 배우는 실용적인 이유겠죠? 자, 이 한 페이지를, 한 쪽을 선생님이 구조도를 그려서 여러분들과 다시 복습하는 겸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아이, 갑시다. 이쪽의 내용을 깐.총.하게 구조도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요게 나오면 되겠죠? 그리고 아까 기준이 없었는데 기준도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가봅시다. 자, 음운의 변동입니다. 아까 음운의 변동의 개념이 나왔어요. 어떤 음운이 특정한 환경에서, 어떤 환경에서 발음이 바뀌는 현상, 그게 음운의 변동의 개념입니다. 자, 이유 혹은 원리라고 볼 수 있는 첫 번째. 그럼 왜 음운 변동이 일어나? 첫 번째, 발음을 편리하게 해야 돼. 그래야지 화자, 화자가 편하잖아. 두 번째, 표현을 명료하고 명확하게 해야 돼. 그래야 누가 잘 들어? 청자, 청자가 잘 듣잖아. 그럼 결국 이 문법, 음운 변동도 화자 편리하게, 청자 명확하게 말하고 듣기 위해서 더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거에 목적이 있죠. 기능이 있죠. 효과가 있죠. 그렇다면은 음운의 변동, 발음이 바뀌는 게 여러 가지가 있을 건데 종류가 여러 가지가 되겠네. 근데 기준을 알아야 종류를 나눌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준을 알려줍니다. 기준!
기준, 표면적인 변동 양상에 따라. 자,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배우는 기준은 표면적, 겉으로 드러나는 변동, 변화, 어떻게 바뀌었는지, 양상, 그 모습들의 현상, 그런 바뀌는 모습들, 겉으로 바뀌는 모습들에 따라서 분류한 겁니다. 그랬을 때 아까 우리가 봤었던 네 가지 음운 변동으로 분류할 수 있다는 거죠. 봅시다. 아까 그 그림도 이해가 쉬워요. 근데 그림을 보고 요 기호를 보고 더 확실하게 이해하면 되겠죠? 자, 음운입니다. A 음운이고 B 음운이에요. A 음운과 B 음운이 만났어요. 그런데 A 음운은 그대로 있는데 B 음운이 C로 바뀌었어. B가 C로 바뀌었네. B가 C로 교체됐네. 교체라는 음운 변동이에요. 두 번째, A 플러스 B 음운 두 개가 만났네. 근데 A는 만나고 나서 그대로 있는데 이거 나중에 수학 시간에도 배우겠지만 공집합의 의미로 탈락이란 뜻이에요. 없어졌다는 거예요. 제로. 자, A는 남았는데 B가 사라졌어. 떨어져 나갔어. 없어져 버렸어. 탈락입니다. 세 번째, A 플러스 B 두 음운이 만났어. 근데 나중에 결과를 보니까 A, B 다 살아있는데 사이에 C라는 음운이 더 들어왔어. 없던 놈이 생겼어. 첨가입니다. 첨가, 더해졌다. 자, 마지막 A 플러스 B 두 음운이 만났어. 근데 이게 C로 바뀐 거야. A, B가 합쳐져서 새로운 C가 됐네. A, B의 성격을 다 가지고 있는. 자, A, B가 줄어들었어. 합쳐졌어. 축약이라는 음운 변동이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변화되는 모습들의 변동을 통해서 우리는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이라는 네 가지 음운 변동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음운 변동이니까 음운, 음운엔 뭐가 있어? 라고 할 때 음운에는 어떤 기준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알 거야. 분절음운, 비분절음운. 그리고 분절음운에는 또 어떤 기준에 의해서 자음, 모음이 있어. 근데 소리의 길이는 비분절이니까 분절음운 중에 대상이 있을 거야. 자음, 모음을 대상으로 합니다. 음운 변동은요, 자음, 모음을 대상으로 일어나요. 그럼 교체, 탈락, 첨가, 축약도 자음과 모음을 대상으로 하겠네요. 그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일 쪽에서 육 쪽까지의 이론 내용, 특히 삼 쪽부터 육 쪽에 하나하나 있는 음운 변동들은 자음과 모음이 바뀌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교체의 그 글에 나와 있는 교체의 대표적인 건 자음의 비음화, 유음화, 구개음화, 된소리되기 네 가지입니다.
탈락의 대표적인 건 자음엔 두음법칙, 모음엔 모음 탈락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첨가는요, 반모음 이 첨가가 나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축약은요, 거센소리되기 자음에서요, 첨가는 모음에서. 그래서 자음 모음으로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이 나옵니다. 선생님, 빈칸, 저 빗금 친 거랑 그냥 빈칸은 뭐예요? 자, 이 빗금 친 모음의 교체, 모음의 축약은 교과서에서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빗금 쳐놨어요. 그런데 선생님, 그럼 여기 첨가는 왜 빈칸으로 놨어요? 이 첨가는 도움말, 날개 부분의 설명으로 자음 첨가를 다룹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빗금친 부분을 제외하고는 여러분들이 우리 삼 쪽에서 육 쪽 사이에서 선생님과 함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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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구체적으로 알아볼 겁니다. 어떤 방법으로요? 이렇게 정리한 후에 체계표로 깔끔하고 깐총하고 확실하고 명확하게 여러분들 배울 수 있게요. 이제 우리 어떻게 수업할지 기초 틀이 정해진 거 알겠나요? 지금까지 살펴본 거는 음운 변동의 개념, 이유, 원리, 그리고 기준에 따른 종류, 각 종류들의 개념, 어떤 특성, 그리고 세세히 자음모음으로 실제 나타나는 변동들을 하나의 표로 살펴본 거죠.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 요 아래에 있는 각각의 하나씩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배우는 게 우리가 습득해야 할 지식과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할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 우리가 배움을 할 때 함께 했을 때 훨씬 더 재밌고 또 명확하게 알 수 있을까? 선생님이 그렇게 수업을 진행합니다. 우리 명수는 다 계획이 있구나. 그 계획대로 우리 함께 나아가 봅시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받은 프린트가 어, 주교재라고 했던 게 여섯 장, 그리고 부교재라고 했던 게 아홉 장이에요. 사실은 이 부교재가 더 중요하거든요. 자, 어떻게 된 거냐? 여러분들 딱 받고 나서 어, 무슨 일, 왜 이렇게 뭐야? 열네 장? 하고 양에 식겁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선생님이 안내하는 이 오른쪽 부분을 보고 나면 아, 별거 아니네. 오히려 정리하기 좋게끔 프린트를 만들어 주셨구나. 교재를 만들어 주셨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믿고 따라오세요. 우리가 살펴봤던 교체, 탈락, 첨가, 축약이 여러분들 글로 돼 있는 설명 프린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여섯 장 중에 세 장이 설명이고요. 세 장은 여러분들 문제풀이잖아요. 그 세 장에서 비음화가 삼 쪽, 유음화가 삼 쪽 이렇게 여기 각 음운 변동들이 몇 페이지에 있는지 적어놨습니다. 그런데 그 교재에 있는 내용들이 되게 간단합니다. 교과서가 바뀌면서 내용들이 압축됐어요. 그럼 그것만 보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힘들어서 선생님이 각 음운 현상을 한 장씩 정리할 수 있게 동그라미 일 번부터 동그라미 십팔 번 총 아홉 장짜리 한 장마다 하나의 음운 변동이 실릴 수 있게 만든 겁니다. 그것도 이런 표로 이해할 수 있게요. 그래서 비음화 설명의 삼 쪽에 있다면 여러분들 정리 프린트 한 장짜리는 동그라미 일 번, 이 번 목차가 되어 있는 프린트 한 장, 유음화는 삼 쪽, 삼, 사 번 한 장, 구개음화는 사 쪽, 오, 육 번 한 장, 이런 식으로 각 음운 변동별로 한 장씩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음운 변동을 찾아보고 싶으면 한 장만 보면 되겠죠? 필요하면 설명 프린트도 같이 보면 좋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가진 것 중에 십칠, 십팔 번 프린트가 하나 더 있죠? 그거는 중학교 땐 배웠지만 고등학교 때 배우지 않았던 음운 변동 중에 가장 대표적인, 어쩌면 이런 것들을 하기에 앞서 기본이 될 수도 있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란 것까지 선생님과 함께 배워볼 겁니다. 일단은 요 여덟 개의 음운 변동을 함께 공부해 봅시다. 자, 우리 교재 어떻게 보는지 알겠죠? 요렇게, 요렇게 매칭하면서 같이 정리하도록 합시다. 자, 이 다음 수업부터는요, 요 순으로 교체, 탈락, 첨가, 축약 순으로 가되 요렇게 구체적으로 하나씩 나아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교체.